Picture picture 이렇게. 모르시나 봐. 사진 같이 찍자 그러는데 그냥 경비대장님이세요. 경비대장님. 오케이, thank you. 내 난로 봐봐. 오.
Đĩa mực trứng hấp.
Có tổ tôm chiên ạ.
Vâng. Vâng. Vâng, vâng.
지금 지금 메뉴 메뉴 고르는 거예요, 지금 전화기로.
Vâng. Có tôm không? Tôm tôm biển không?
Tôm chiên xù, tôm chiên xù.
Tôm à? Tôm chiên xù đi, tôm chiên xù, một đĩa tôm chiên xù.
똥 찐수.
Vâng, vâng, tôm chiên xù một đĩa.
밥 먹기 힘들어요. 밥 먹고 살기 힘들어요, 베트남. 자, 탱화, 탱화, 여기 맞아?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야. 먼저 온 사람들이 여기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아무튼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나 보네.
베트남 지방 탱화 출장 이 년간 비싼 식당 올렸는데 베트남 가정식 첫 번째.
찍어, 찍어볼게요, 일단. 야, 찍어.
고수를 싫어하는 찐 한국인 맛 요리부터 보시죠.
오리. 아, 여기 완전히 뷔페네, 뷔페. 이거 맛있겠는데? 비둘, 비둘기.
Mấy người đây anh ơi?
Cho anh hai người không? 이거, 이거 뱀장어.
Anh chị quay trăm nghìn đây, chị quay này chị Thanh ơi.
아, 여기, 아, 여기 김치 있네, 김치.
Chiều quay quay trăm nghìn em về của em đâu? Ra đây lấy chơi, ra đây.
여기 뷔페네, 뷔페. 여기 맞아? 여기 아니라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식당들. 베트남 사람들 엄청나요. 식사 시간이라 많네. 아, 밥 먹어볼게요. 밥, 밥 드세요, 밥. 이게 맛있어요. 이게 최고야. 베트남 국물, 국물 중에 오징어. 자, 점심. 탱화 점심인데 모르겠어요. 여기 자, 콜라 이렇게 하면 진짜 맛있어요. 깔라만시탄 콜라.
Cống bên hình như nó có hai cống, một cái cống là là độc lập đúng không? Cống là, là
아, 여기는 베트남입니다. 조국이가 깜빡하게 생겼네요. 열받네요. 야, 돼지고기, 공심채, 이거 잡채 먹어볼게요. 밥 나왔고, 밥 나왔고, 오징어. 그 다음에 이 국. 이 국은 항상 나오는 건 아니지. 이게 뭐죠? 국 이름 또 까먹었는데 이거. 개국.
아니야, 깡국. 아니요, 이거야.
개국 아니에요? 개국?
어, 어.
아니, 워낙 베트남 음식을 좋아하진 않아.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냥 그래도 먹는 거예요. 계란. 네, 다 먹었습니다. 여기, 여기 탱화에 보니까 관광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식당 이름, 주소, 자, 음식값, 자, 올라갑니다. 지금 열 명, 열 명이, 아, 열한 명 아무튼.
열한 명.
완전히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백칠십육,
아니요, 한우보다 더 싸요.
아니, 그러니까 백칠십육만 동.
제가 그
야, 보세요. 이 정도, 야, 이 정도 식당에서 먹었을 때, 네, 백칠십만 동. 이렇게 열한 명이서 나왔습니다.
Vâng vâng, tôm chiên xù được.
밥 먹기 힘들어요. 밥 먹고 살기 힘들어요, 베트남. 자, 여기 탱화 어딘가 또 식당. 식당, 식당 이런 데 안 다녀보셨으니까 네, 한번 또 올려볼게요. 자, 떡같이 생겼지만 사탕수수입니다. 사탕수수 먹어볼게요. 근데 맛있어요. 사탕수수 맛있습니다.
À,
자, 베트남 우렁.
레몬 잎.
자, 아, 못 자, 못 자.
À, bác lại còn thích ăn ăn lòng, thích ăn lòng Việt Nam.
맛있어. 돈 먹고 없어야 돼. 귀찮아. 다 버려, 아니, 진짜로 다 버려야 돼. 괜히 또 누가 들을까봐. 오징어, 새우, 이렇게 먹.
그러니까 그럼 그 사람이 왜 같이 다닌 거야?
오징어.
밥하고 국.
껍데기에.
이 술 먹어서 그래 이거. 너무 비싼데? 야, 계산서.
맛있는 거는 뭐.
맛있는 건 없었어.
<laughs>
이, 예, 이백일만 동. 돈, 자, 돈은 여기서 나옵니다. 이백. 오케이. 자, 갑니다. 하노이로 갑니다. 하노이로 let's go. 자연산 닭입니다. 자연산 닭. 코코넛 컵에다 따라 달라도 절대로 안 된다고 막 그러네. 이 아줌마가. 이 아줌마가 그래. 아유. 그래도 여기 아직도 있어요. 뚱보네. 한국 사람들 마, 많이 있어. 되게 많아. 아니, 고주는. 자, 김치찌개 먹어볼게요. 김치찌개. 김치찌개. 뚱보네 김치찌개. 자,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오랜만에 닭하고 김치찌개하고 먹었어요.